우와! 배를 한 대 더 피려고 했는데, 오, 진짜 사자 되겠는데요. 아슬아슬한데. 그렇지. 아, 나주에서 잠깐 짬나가다가 흙터널하고 받침대를 놔두고 왔습니다. 이곳은 지금 영암인데요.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. 벌써 한 두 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그대로 있을지. 아, 미치겠다. 내가 왜 이랬지. 아이고. 릴 낚시를 하시던 분은 다 철수를 하셨네요. 자, 저기만 넘어가면 제가 놔둔 장소인데 과연 있을까요? 안 보이네. 어, 있다, 있다. 잠깐만, 잠깐만. 이야, 있습니다. 그대로 있어요. 야, 어르신들 욕심 안 부리고 그냥 놔두셨네요. 야, 정말, 아, 감사합니다. 자, 그대로 있습니다. 한 네 시간 정도 지났거든요, 제가 철수한 지. 아, <laughs> 어르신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하, 한숨 한번 쉬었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적분입니다. 앞서 상황 보셨듯이요, 약 세 시간의 시간을 좀 허비를 했습니다. 그에 앞서 그 제 옆에서 낚시를 하셨던 어, 릴 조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사 때 한 대 더 펴야겠다. 배를 한 대 더 피려고 했는데 저쪽에 계신 저 얼레붕어 고모님께서 사자급을 한 사셨다 그래서 뛰어가고 있습니다. 오, 진짜 사자 되겠는데요. 아슬아슬한데.
이게 팔구나 되겠는데.
예예, 아무튼 삼십구에서 사십일, 이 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, 형님. 얼른 한 대 더 펴자. 바람이 살짝 맞바람이네. 아이고. 우와!
아, 땟장. 아, 막 조바심이 좀 나나 싶더니 이 녀석이 오, 씨알 좋습니다. 아, 월척은 너무 보일 것 같아요. 일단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디 한번 보자. 잠깐만. 자, 삼십이가 조금 안 되네요. 아, 붕어 빵은 좋은데 꼬리 부분이 좀 짧네요. <laughs> 이게 조금 아쉽네요. 앞에 좀 땟장이 길어서요. 좀 붕어 던지겠습니다. 가라. 아이고, 잘 파고든다. 첫수 맨 좌측 오이칸에서 나왔습니다. 미끼는 지금 현재 지렁이만 쓰고 있습니다. 지금 삼육 사공 사사 쌍포 사팔 오이 이렇게 선택 편성을 했는데요. 만약 사팔 뭐 오이에서 붕어가 또 나오면은 뭐 사사대 하나를 빼고 오육칸이나 육공대를 하나 빼오겠습니다. 어디서 제 목소리가 들려서 가만히 귀 기울여 보니까요, 제 여우측에 주사님께서 <laughs> 제가 일월 첫 올렸던 영상을 보시고 계시네요. 감사합니다. 케미를 끼우자. 바람도 잤으니까 삼육칸은 땟장 앞이라 놔두고 사사칸이 쌍포니까 왼쪽 거를 오육이나 육공으로 바꿔야겠다.
근데 저기 부탄가스 끼는 데하고 내
그래, 원래 커 보인다. 뭐야? 야, 물고 있었어? 오, 시야 괜찮다. 입질이 이렇게 약하구나.
와, 가만히 물고 있었네요. 씨알은 어디 이십팔 점 오 정도 나오네요. 물고 있을 줄은 몰랐네. 어쨌거나 저쨌거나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. 제가 아까 막 케미를 끼우고요, 얼마 지나지 않아서 확실히 붕어가 물었다는 그 입질을 두 번을 받았거든요. 어, 그런데 제가 지렁이를 그 바늘에서 꼬리를 상당히 많이 내놓은 낚싯대가 몇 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꼬리만 물고 빨고 들어가지 않았나 싶어서 지금은 거의 꼬리를 내놓지 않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한 열 시 정도 되었는데요. 앞으로 두 시간 자정까지 계속 좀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좀 첨첨, 첨벙첨벙하는 녀석들이 좀 있거든요. 큰 녀석들이. 그런 녀석들이 운 좋게 좀 나와줬으면 하네요. 그렇지. 아, 씨알 상당한데 땟장이 파고들었어요. 아, 빠졌나? 아이고. 아, 아쉽다. 아이고, 제대로 파고들었네. 오, 씨알 상당했는데 <laughs> 터질 것 같네요. 아이고, 터졌다. 제 붕어가 안 내려오나 봅니다. <laughs> 아, 저 땟장 상당히 아쉽네요. 그냥 다섯 대만 가지고 낚시 이어가겠습니다. 열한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 자리를 비우면 입질을 하려나? 일단 필요 없는 것들 좀 차에다 좀 갖다 놓겠습니다.
오늘 사, 오 월척을 잡아서 만족한 듯 하면서도 살짝 부족한 감이 있습니다. 아, 아까 땟장에 파고든 녀석을 잡았어야 하는데요. 아까 저녁에 초대받아서 식사를 하면서 어, 말씀하시기를 오히려 낮에가 입질이 훨씬 좋았다고 합니다. 아, 받침틀을 가지러, 가지러 간 세 시간의 공백이 참 크게 느껴집니다. 하지만 제 받침틀을 한쪽에 잘 놔두고 철수하신 릴낚시 조사님께 무한 감동을 받았습니다. 아, 낚싯대가 얼어서 접어질라나 모르겠다. 오늘 밤 늦게까지 낚시를 하면서요, 왠지 올해는 제가 좀 사고를 한번 칠 수 있겠다는 그런 좋은 느낌을 받았거든요. 아, 이 좋은 느낌 그대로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